인생에서 필요 없는 사람 알려드릴게요. 우리 인생에서 좀 해로운 사람들, 그리고 내 인생에 별로 정말 도움이 안 되는 사람들을 빨리 걸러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부정적인 사람이에요. 부정적인 사람은요, 친하게 지내면 안 되는 사람이기도 하고요, 인생에서 절대 필요 없는 사람들이기도 해요. 부정적인 사람들은요, 절대 잘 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한 가지의 가능성을 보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도 잘 될까 말까 한 게 인생인데, 이 세상 모든 게 안 좋고 뭐가 안 되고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자기 인생이나 꼬이게 만들 것이지 내 인생까지 이래서 안 될 거야 저래서 안 될 거야 라고 하는 사람들 별로 도움이 안 된다는 거예요. 항상 이런 사람들은 항상 안 되는 거, 최악의 상황, 나쁜 것만 눈에 보이기 때문에 이 친해지더라도 그 부정적인 사고가 전염되어 버려서 내 인생이 꼬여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글이나 영상을 보더라도 댓글을 잘 살펴보면요, 부정적인 댓글이나 부정적인 악플만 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재미있는 건요, 이 악플 하나가 달리잖아요. 그럼 그 악플을 보고 이 부정적인 게 전염이 빨라서 확 전염돼서 비슷한 류의 댓글이 달리는 거를 굉장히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그냥 생각이 부정적인 사람들이고 나쁜 사람들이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한테 나쁜 영향을 미치는 사람들이에요. 새로운 시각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에요. 대부분은 자기의 부정적인 감정, 부정적인 사고를 그냥 내뱉는 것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항상 불안하고 걱정도 많고 비관적이고 우울하고 불평불만이 많아요. 그냥 그들의 인생 자체가 그냥 우울해요. 만약에 이런 사람을 발견했다면 가능한 한 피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두 번째입니다. 비난하는 사람, 이런 사람도요, 빨리 멀리 두는 게 낫습니다. 나의 생각과 의견을 명확하게 알리고 말하는 건 굉장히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커뮤니케이션 능력이에요. 근데 문제는 나의 생각과 의견과 가치관을 건강하게 표현했는데 그 표현한 것을 비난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비난만 하는 사람들, 비판만 하는 사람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나 미래를 위해서 한 1년 정도 공부할까 생각 중이야. 그러면 일반적으로 내 친구를 생각을 하고 일반적으로 그 사람을 생각을 하면 우리는 이런 생각까지 도달할 수가 있어요. 아, 자기 인생인데 얼마나 고민을 많이 했을까? 얼마나 많은 고민 끝에 저런 결론을 냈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정상이에요. 근데 중요한 건 이렇게 숙고를 해서 결정을 했다면 그래, 너 잘할 거야. 고민 많이 한 거지? 그래, 나는 너를 응원할게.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정상인데 꼭 이걸 갖고 야, 나이가 몇인데 지금부터 공부를 시작을 해. 야, 부모님 등골 빼먹으려고 작정을 했구나. 야, 남들은 그 나이에 부모님한테 생활비도 드려. 공부 지금 시작해서 너 언제 끝내려고 해? 언제 생활비 좀 드려보니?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들 비난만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숙고하고 하고 싶다고 하는데 그 사람이 가는 길에 정말로 더 잘 되는 방향이 무엇인지 찾아보지는 못할 망정 그 사람의 미래를 생각한다는 핑계로 비난만 하는 사람들, 별로 좋은 사람들 아닙니다.
대부분의 인생을 결정하는 되게 중요한 시기에 이렇게 부정적인 우려를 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게 그 사람을 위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아니에요. 이제 자기의 인생을 시작을 하는 26, 27, 26, 30도 안 된 친구들이 자기의 미래를 위해서 저는 이걸 위해서 이걸 공부할 거예요 얘기를 하면 비록 우려되는 게 있을지라도 칭찬을 하고 그리고 그거를 장려하는 게 맞아요. 왜? 내가 무언가를 선택을 했을 때 그 길로 가다 보면 내가 원하는 길은 아닐지라도 비슷한 길로 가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 사람이 원하는 길을 갈 수 있게끔 도와줘야 되는데, 야, 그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한번 생각해보자, 이건 아닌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재를 뿌리는 사람들은 별로 좋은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 한마디로 지금까지 그 사람의 꿈, 그 사람이 하려고 했었던 노력, 이런 것들을 한순간에 쓰레기로 만드는 사람들, 좋은 사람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은 사실은 친구라고 생각해서 나를 위한 조언이라고 생각하겠지만 그저 우리의 인생을 한심하게 바라보는 자기의 시선을 그냥 말로 뱉어서 나한테 내 길을 꺾어놓는 것 뿐입니다. 이런 말이 어떤 식으로든 우리에게 도움되지 않는다고 판단한다면 그 사람들 자체를 아예 끊어버리세요. 끊어버리고 내가 하려는 일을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원하는 자리에 올라가 있을 겁니다. 세 번째입니다. 희생자 코스프레 하는 사람도 별로 좋은 사람들은 아니에요. 항상 자기가 희생자라고 생각하는 희생자 코스프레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든 자기가 피해를 입었고 뭐든 자기가 배려를 해줬는데 자기가 희생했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에요. 이 직장에서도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 자기가 실수해서 회사에 민폐를 끼치고 직장 상사한테 민폐를 끼쳐서 일을 크게 만들어 놓고 직장 상사한테 혼이 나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실수한 일은 실수한 거고 나한테 그렇게 했다고 하면 상대방, 특히 나를 혼낸 그 직장 상사만 나쁜 사람 만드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자기의 실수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꼴을 못 봤죠. 이런 사람들하고 함께 있잖아요. 그럼 항상 내가 잘못을 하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가만히 있어도 가해자가 돼버립니다. 그냥 내가 참고 말지 이러면 정말 가해자가 되고 그 사람은 정당해지면서 그 사람의 남탓 게임이 더 강화돼서 결국은 좋지 않은 결과가 됩니다. 네 번째는요, 거짓말하는 사람들도요, 빨리 끊어버리셔야 돼요. 거짓말은 병입니다. 물론 사람들은 하루에 2000번 이상 거짓말을 합니다. 대부분 인간관계를 위해서 칭찬을 한다거나 자기를 어필하는 방식으로 적당히 사용을 해요. 하지만 그 거짓말 중에서도 없는 말을 지어내는 거짓말은요, 병이에요. 아내하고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밖에 나와서는 아내하고 사이가 안 좋아서 이혼을 할 거라고 하는 사람들, 회사에서 보고서를 제출하지 않아 놓고 보고서 제출했다고 거짓말을 하고 그리고 부랴부랴 그때부터 보고서를 준비한다거나 거래처에 확인 전화를 하지 않았으면서 확인 전화 했다고 말하기도 하는 것. 그저 자기 실수를 덮어버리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지만 이게 매번 반복이 되면 습관이 되고 그 자잘한 거짓말이 습관이 되잖아요. 그러면 고치기가 어렵습니다. 다섯 번째, 무례한 사람도요, 빨리 멀리 두어야 돼요. 나에게만 무례한 사람이 있고 모든 사람에게 무례한 사람이 있어요. 예의가 없는 사람들은요, 생각의 기준 자체가 잘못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변에서 빨리 없애야 돼요. 왜냐하면 그 생각의 기준, 가치관이라는 것도요, 빠르게 전염되기 때문입니다. 빈틈을 보일 때마다 우리의 자존감을 깎아버리는 사람이기도 하고요. 혹은 착한 척하면서 무례한 사람이 있기도 합니다. 이런 사람들을 인생에서 빨리 없애버리는 게 정신건강에 좋겠죠. 여섯 번째는요, 우리의 시간을 뺏으면서 죄책감이나 죄의식이 전혀 없는 사람들도 빨리 없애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시간은 곧 돈이고 시간은 곧 자본이에요. 사실 금수저, 은수저, 뭐 부모님 잘 만나면 시간이 자본이 아닐 수 있어요. 근데 보통의 평범한 사람들은요, 내 시간을 들여서 노력하고 내 시간을 들여서 내 커리어를 만들고 내 시간을 들여서 지식을 쌓고 내 시간을 들여서 경험을 쌓아야 되거든요. 근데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주어주고 그 시간을 어떻게 살아나는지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요, 자기 이득을 위해서 상대방의 시간을 뺏으면서도 죄의식, 죄책감이 전혀 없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런 사람 정말 많습니다. 자기가 나한테 도와줄 것도 하나도 없으면서 도와준다고 하면서 계속 시간 빼면서 쓸데없이 자기 말만 하는 사람들, 자기 자랑만 하는 사람들, 그리고 자기 주변에 사람이 많다라는 걸 알리기 위해서 그냥 들러리를 세우는 사람들 굉장히 많아요. 자기가 말을 하면서 생각을 정리하는 성향이 있는 줄도 모르고, 그리고 그저 자기 생각이 정리되지 않았다는 이유로 계속해서 팀원들의 회의를 계속 주관하고 하루 종일 사람들이 일을 못하게 시간을 뺏어서 회의를 릴레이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기 생각이 정리될 때까지 사람을 돌려가면서 얘기를 한다거나 모임을 계속해서 간다거나 아니면 회의를 릴레이로 한다거나 5분이면 끝날 결정을 3주간 계속 회의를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요, 우리 인생에서 정말 필요가 없어요. 서로 도움이 되거나 정서적인 교류가 깊어져서 우정이 생기거나 하는 것도 아닌데 자꾸 다른 사람의 시간을 뺏는 행동, 이게 잘못된 거라는 자체를 모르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너무 많습니다. 그 시간을 나를 위해서 쓰시는 게 훨씬 더 내 인생의 미래를 위해서 더 낫겠죠. 이 인간관계라는 게 친해졌다가도 멀어지기도 하고 멀어졌다가 친해지기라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내 시간을 잡아먹고 나를 갉아먹기만 하는 사람들은요, 빨리 정리하시는 게 훨씬 더 낫죠. 연민이나 동정심 없는 사람도요, 사실은 멀리 두는 게 좋습니다. 연민과 동정심은요, 인류가 생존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사고형과 감정형 중에서 사고형이 연민이나 동정심이 없어 보일진 몰라도 이거는 그저 성향의 차이인 거죠. 연민이나 동정심을 표현하느냐 표현하지 않느냐의 차이인 것 뿐이에요. 이런 성향의 차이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주변에서 힘든 사람을 보면서 어우 쟤 되게 자업자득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들 있어요. 동정심이나 연민이 없고 그냥 내가 기분 나쁘니까 쟤는 불법이 뭔지 찾아서 그 사람을 괴롭힐 거야, 이런 사람들이 사실은 나르시시스트라든지 소시오패스라든지 이런 쪽으로 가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보통 인간관계 문제가 없어 보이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동정심이나 연민이 없는 사람들은 사실은 개인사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거예요. 힘이 없는 동물들을 유기한다거나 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실제로 보면 인간관계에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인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한테 도움 주지도 않고, 그리고 뭔가 기부를 한다거나 봉사를 한다거나 이런 거에 관심이 전혀 없고 그런 시간을 내는 걸 아까워하거나 왜 그런 짓을 하는지를 모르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거나 도와줄 생각조차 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종종 성격에 문제가 있거나 나르시시즘적인 경향성이 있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사실 사람은 생존을 위해서 이타심을 갖게 되어 있습니다. 이기적인 이타심이라고 얘기합니다. 길을 가다가 누가 사고가 났다면 먼저 신고를 해서 다친 곳을 치료하게 하는 것은 혹시나 자기가 비슷한 사고를 당했을 때 누군가가 나에게 그런 도움을 줄 것이라고 하는 기대를 하고 그렇게 하길 바라는 마음에서도 이렇게 신고를 하는 거거든요. 만약 연민이나 동정심이 없는 사람이 있다면 제대로 된 인간관계를 하고 있는 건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사람들도 사실 좀 멀리 둬야 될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사람들도요, 사실 친구는 아니죠. 그리고 인간관계 할 만한 사람들도 아니에요. 진짜 친구들은요, 생각이 날 때 아무 때나 연락하고 아무 때나 만나고 보고 싶을 때 연락하고 서로 관계를 계속 유지를 하죠. 자기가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사람들은요, 필요가 없어지면 머릿속에서 그 사람의 존재 자체가 사라진다는 거예요. 이런 관계는 굳이 유지할 필요도 없고 유지하는데 의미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인생을 정말로 생각을 하고, 우리가 정말 짧아요, 인생이. 그 인생에서 좀 보람되고 괜찮은 사람들하고 인간관계를 하는데 좀 더 시간을 쏟는 게 훨씬 더 낫죠. 그런 사람을 알아보는 눈을 자꾸 키우려고 노력하는 것도 괜찮은데요. 사실 소거법도 괜찮고요. 집중하는 법도 괜찮아요. 그래서 괜찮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찾아서 그런 사람을 친해지는 방법이 훨씬 더 확률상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아닌 사람은 빨리빨리 소거하는 법도 굉장히 필요합니다. 우리 인생에서. 그래서 내 인생이 짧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정말 내 원하는 그 방향성으로 내가 최대한 시간을 활용하고자 한다면, 불필요한 관계에 너무 시간을 쏟게 되면 내 인생이 피폐해지고 내 정신이 피폐해지고 내 마음이 피폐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빨리 정리할 거는 정리해 나가는 게 좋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